짤하 좋아요 구독 감사해요.
바벨 슬라이드 챌린지. 한때 핫했던 챌린지인데요. 눕거나 엎드려서 바벨을 굴려 닿으면 성공입니다. 여러 자세로 해보는데 하는 족족 다 닿네요. 이것도 어떻게 보면 자신감이죠. 우리 구독자분들 올 연말은 꼭 이런 분들과 보내시길.
몸매 지렸다.
나도 누워있으면 걸림.
봉우리가.
오우야.
오토바이 flirting. 오토바이에서 할 수 있는 flirting이 뭐가 있을까요? 이미 저렇게 입고 타는 것만으로도 flirting이긴 한데. 허.
저건 넘어가지?
얼굴 자체가 flirting인 듯.
눈 하나 죽어.
바위 너구리 그곳 키스.
めっちゃあったかいのが。
살다 살다 바위 너구리가 그곳을 핥는 건 또 처음 보네요. 너무나 정성스럽게 빠는 모습이 우리네 모습 같습니다. 굉장한 집착을 보여주는데요. 광기네 이 정도면.
개 열심이네.
잘 빠네.
맛깔기노.
오우야.
그 여대 근황. 틈새 시장을 노린 아주대. 그리고 다른 곳에서는 광역극딜 시전. 동덕여대 웨폰마스터. 있으면 개편할 듯. 어떻게 보면 기계할 수도 있는데 자동으로 움직이는 테이블입니다. 물론 조종하는 거겠지만 신박하네요. 지가 혼자 돌아다니는 거면 무섭긴 할 듯. 무한으로 즐기는 패티. 키오스크에서 패티만 계속 추가하는데요. 빵도 없이 오로지 패티만 누릅니다. 이회진? 진짜 패티만 나왔네요. 진짜 해주는구나.